여러분 단기 선교 가보셨어요? 혹은 단기 선교를 놓고 고민하고 계신가요? 여러 교회나 단체에서 단기 선교를 많이 떠나곤 합니다. 단기 선교는 짧게는 2박 3일 혹은 10일 남짓으로 가기도 하죠. 과연 단기 선교가 이렇게 짧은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가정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고등학교 때 복음을 처음 들었어요. 미국 대학생들이 한국에 단기 선교를 왔었고 그분들이 전해준 복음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를 따라서 교회를 나갔어요. 처음 간 날 국수 한 그릇 얻어먹고 그게 고마워서 교회 다니기 시작했답니다. 고3이 되고서는 입시 준비한다고 교회를 쉬었대요. 그러던 어느 수요일 도서관에서 공부하다 도서대에 있던 성경을 읽고 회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수요예배에 뛰어갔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아버지는 복음에 붙들리셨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선교단을 만들고 농촌 오지로 선교를 다니셨죠. 저는 그 덕분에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고 모태신앙으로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어른이 되어서야 아버지가 미국 단기 선교팀에게 전도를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는 그분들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도 이렇게 단기 선교를 와 있는데 단기 선교를 올 때마다 그분들을 생각하곤 합니다. 어떤 분들은 단기 선교를 빙자해서 여행하는 것 아니냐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50년 전 누가 자기 사비를 그렇게 들여서 시간을 투자해서 모든 것이 낙후되어 있었던 한국 땅에 오고 싶었겠습니까? 그 돈이면 바로 옆에 훨씬 잘 사는 일본에 갈 수 있었을 텐데요. 물론 선교는 많은 기도와 준비를 바탕으로 떠나야 합니다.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탄의 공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마귀는 복음을 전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니까요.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도 단기 선교는 정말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귀한 시간을 내어 단기 선교로 헌신하는 분들을 응원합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전해주세요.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들려주세요. 우리가 할 일은 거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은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